지금부터 칠십육 년 전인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삼십일일 오후 두 시 대한민국 제헌국회가 열립니다. 이때 제헌국회의장이셨던 이승만 전 대통령은 제일 차 본회의 개회에 앞서 서울 종로구에서 당선된 이윤영 의원, 이분은 감리교 목사님이셨습니다. 이윤영 의원에게 하나님께 드리는 대표 기도를 제안합니다. 국회의원 모두 일어나 대표 기도를 함께 했습니다. 당시 백구십팔 명의 국회의원은 기독교, 불교, 천주교 등 종교가 다양했지만 누구도 반대하거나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대한민국 발전에 하나님이 늘 함께 해달라는 간절함만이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국회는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요즘 대한민국 참담한 현실 앞에서 그때 선배 의원들 심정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대한민국 국회의 초심을 생각해보자는 뜻에서 오늘 성탄절을 앞둔 대표 기도는 개헌 당시의 기도문으로 할까 합니다. 여러분 책자 보시면 뒤쪽에 나와 있습니다. 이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의 역사를 섭리하시는 하나님이시여, 이 민족을 돌아보시고 이 땅에 축복하셔서 감사에 넘치는 오늘이 있게 하심을 주님께 저희들은 성심으로 감사하나이다. 오랜 세월 이 민족 고통과 호소를 들으시고 정의의 칼을 빼서 일제의 폭력을 굽히시자 하나님은 이제 세계 만방의 양심을 움직이시고 또한 우리 민족의 염원을 들으심으로 이 기쁜 역사적 환희의 날을 이 시간에 우리에게 오게 하심은 하나님의 섭리가 세계 만방에 현시, 현시하신 것으로 믿나이다. 하나님이시여, 이로부터 남북이 둘로 갈려진 이 민족의 어려운 고통과 수치를 신원하여 주시고 우리 민족, 우리 동포가 손을 같이 잡고 웃으며 노래, 노래 부르는 날이 우리 앞에 속히 오기를 기도하나이다. 하나님이시여, 원치 아니한 민생의 도탄은 길면 길수록 이 땅에 악마의 권세가 확대되나 하나님의 거룩하신 영광은 이 땅에 오지 않을 수 없을 줄 저희들은 생각하나이다. 원컨대 우리 조선 독립과 함께 남북 통일을 주시옵고 또한 우리 민생의 복락과 아울러 세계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에 의지하여 저희들은 성스럽게 택함을 입어가지고 글자 그대로 민족의 대표가 되었습니다. 그러하오니 우리들의 책임이 중차대한 것을 저희들은 느끼고 우리 자신이 진실로 무력한 것을 생각할 때 지와 인과 공과 모든 덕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 이러한 요소, 요소를 저희들이 간구하나이다.
이제 이로부터 국회가 성립되어서 우리 민족의 염원이 되는 모든 세계 만방이 주시하고 기다리는 우리의 모든 문제가 원만히 해결되며 또한 이로부터 우리의 완전 자주독립이 이 땅에 오며 자손 만대에 빛나고 푸르는 역사를 저희들이 정하는 이 사업을 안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회의를 사회하시는 의장으로부터 모든 우리 의원 일동에게 건강을 주시옵고 또한 여기서 양심의 정의와 이신을 가지고 이 업무를 안수하게 도와주시옵기를 기도하나이다. 역사의 첫걸음을 걷는 오늘의 우리 환희와 감격이 넘치는 이 민족적 기쁨을 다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올리나이다. 이 모든 말씀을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나이다. 아멘.
네, 순서지 두 번째 위쪽에 있습니다. 성경 말씀 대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그리고 십사 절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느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Oh, holy night, the stars are brightly shining. It is the night of the dear Savior's birth. Long lay the world and sin there pining, till he appeared and the soul felt his worth. The We love the weary world rejoices, for yonder breaks a new and glorious morn. Fall on your knees, oh, hear the angel voices. Oh, night divine, oh, night when Christ was born.
예, 아, 정말 감동입니다. 우리 새에덴교회 우리 찬양대 그리고.